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의 말씀 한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절 말씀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아, 지난달부터 이제 십계명의 말씀을 아, 올해 좀 묵상하려고 마음을 먹고 저도 준비하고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이 십계명의 서언과 같은 전문과 같은 말씀 일 절 이 절을 좀 묵상을 하면서 나누었어요. 이집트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사람들, 더 이상 노예가 아닌 자유민으로서 광야의 길을 걷다가 그들이 이제는 시내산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지금의 그 아라비아 반도로 가죠. 지금 한참 시끄러운 홍해 그 왼, 오른편에 있는 게 삼각형이 아라비아 반도인데 거기 중간쯤에 시내산이 있어요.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삼천 미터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고 하면 좀 그렇죠. <laughs> 북한에 있는 백두산보다 훨씬 더 높은 산입니다. 그 산에 이르게 되어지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무리들을 잠시 멈추시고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땅을 거룩한 곳이라고 선포하시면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직접 쓰신 두 개의 돌판을 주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계약을 맺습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된다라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리면서 계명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혹 이 계명을 지켜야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까? 이 계약, 이 계약, 이 명령을 잘 지킬 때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라는 질문. 그것은 오해라고 하고, 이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새로운 약속한 땅, 그 땅에서 살아갈 그들의 삶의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즉 십계명은요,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그 나라에서의 삶의 방식이에요. 우리가 뭐 미국을 간다든지 혹은 어느 나라를 가면은 그 나라의 법이 있고 그 나라의 삶의 방식이 있잖아요. 다 똑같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씩 다른 것처럼 이 십계명은 이 계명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그것을 우리가 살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면서 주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계명을 좀 묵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면서 첫 번째 계명을 명령하셨습니다. 일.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숫자이고 단계일 것 같아요. 첫 번째 계명, 일 계명은요, 뭐 여러 신학자들을 봤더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십 계명의 원칙 선언이라고. 즉, 열 가지 계명이 있는데 열 가지 계명 가운데서 첫 번째 계명에서 가지는 의미와 가치는 나머지 계명들의 근거가 되어지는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근간이 되어지는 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헌법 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자유공화국인가? 자유민주공화국인가? <laughs> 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일 조 이 항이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 우리나라의 그 법은 통치자에 <laughs> 의해서 수시로 바뀐다는 현실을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데, 하여간 분명한 것은 일 조 일 항, 이 항 거기에서 나머지 법들의 근거가 되어지듯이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은 나머지 아홉 계명의 근거가 되어지는 원칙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우리가 이 첫 번째 계명을 바로 알지 못하거나 그것을 무시하게 되어진다면 나머지 계명들조차 이해하지 못할 것이고요. 나머지 계명의 의미와 가치를 우리는 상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계명을 우리는 매우 의미 있게 또 집중적으로 우리는 어, 다가가고 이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계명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너는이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이란 것을 일단 했다 보니까는 많은 신학자들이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너희라고 하지 않고 너라고, 즉 복수가 아니라 단수라는 어, 인칭 및 대명사를 썼다라고 어, 학자들이 찾아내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전체 백성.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이스라엘은 당시 출애굽할 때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고 표현했어요. 뭐 여자, 아, 여자와 뭐 노인, 어린아이가 포함한다면 백만 명이 훨씬 넘는 그런 숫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다수의 무리가 아니라 너라고 한 사람을 칭하면서 이 계약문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요, 혹 큰 무리 가운데, 다수 가운데 개인이 숨지 못하는 명령인 것을 우리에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말씀을 좀 이해할까 그 생각이 얼뜻 나더라고요. 뭐 가령 열일곱 명이 한 사람을 이렇게 뭐 때렸다든지 폭행했다든지 하게 되면은 구체적으로 어느 사람에게 법을, 벌을 가할지 잘 모를 경우가 있잖아요. 그리고 한 사람이 때렸을 때는 이게 벌의 가중치가 되게 심한데 무리 속에 숨게 되어지면 조금 감퇴되어지, 감소해지는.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약을 맺는데 너희 가운데 있는 단수 한 사람이 숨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계약을 맺으시면서 이 명령의 의미와 가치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인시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즉, 이 십계명은 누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큰 무리 가운데 속해져 있는 어떤 그룹의 명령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언약의 주체인 나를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 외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는 이해하는 것이 우리 믿음에 매우 중요한 어떤 척도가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요. 뭐 이신론이라고 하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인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학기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식, 지식, 아, 그것을 넘어선 분인 것을 우리는 알고는 있는데 더 이상 지금 나의 삶에는, 우리의 삶에는 관여치 않는 분인 것 같아. 저 멀리 계신 분 같아 라고 하는 것. 시계공처럼 정교하게 시계를 만들어서 시계 스스로 잘 가는데 더 이상 관여하지 않는 시계공처럼 여기는 이신론. 아마 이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과학과 기술이 발달한 시대에 가장 걸맞는 하나님인 듯해요. 우리 스스로 잘 해가고 있잖아요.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것 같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것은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생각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여러분은 알고 계시고 이해하고 계신지요?
하나님은 이미 십계명 서원의 전문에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좀 더 거슬러 올라간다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 하면서 자신을 소개하면서 모세를 이집트로 이끌고 가시죠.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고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쉐마라는 신명기 육 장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이집트에서 무려 사백 년이 넘는 시간을 노예로 종살이를 했습니다. 지난주였나? 저 재석이랑 재은이랑 같이 테레비를 보면서 이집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봤어요. 뭐 이제 이집트에 있는 도굴범 뭐 그런 것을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 하나 기억에 났던 장면이 뭐였냐면 어떤 천장에 있는 벽화를 하나 이렇게 도굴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늘에 그 쭉 그 신인데 열두 명인가의 신이 이렇게 하늘을 쳐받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이게 사람들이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게 신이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 열두 명의 신. 뿐만 아니라 이집트에는 다산과 풍요를 의미하는 수많은 신들이 존재합니다. 아마 그토록 많이 이집트가 도굴을 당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곳에는 많은 신전들과 많은 신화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그들이 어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 힘을 가지고 종교심을 가지고 헌신했던 그런 모습들을 도굴해왔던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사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곳에서 다양한 이집트의 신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양한 이집트의 신화를 만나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뭐 성경을 지나다 보면 이스라엘은요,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실 거예요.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거기서 또한 많은 신들을 그들은 만나게 될 거예요. 우리가 당장 알고 있는 성경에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알이라는 신들. 바알 역시 다산을 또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신들이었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이런 다른 신들을 그들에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들이라는 말을 이렇게 원문을 보니까 엘로힘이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엘로힘은요, 성경에서도 하나님을 가르치는 단어예요. 근데 하나님을 가리키는 엘로힘은 단수예요. 그리고 다른 신들이라 할 때는 이것은 복수를 의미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과 대비되어지는 다양한 신, 많은 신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즉 하나님은 자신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선포하고 계시죠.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칫 우리 스스로에게 변명할 때가 있습니다. 고대에 뭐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 성경에서 나오는 이집트 신화, 그리고 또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다양한 신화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런 신들을 만들지 않잖아. 우리는 구상, 우상들을 만들지 않잖아 라고 스스로에게 뭐 변명을 스스로에게 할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이 명령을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어, 주지시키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혹은 하나님과 동일선상에 두면서 사랑하는 것을 두지 말라고 명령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저에게도 적용되는 질문이에요. 하나님만큼 사랑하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 돈, 명예, 권력, 심지어는 내가 사랑하는 가족, 내 자녀, 우리 부모. 여기서 너는 나 외에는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또 다른 성경에서 보면 내 앞에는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히브리어 원문을 찾아보면요, 내 얼굴 앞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얼굴 앞에, 하나님 앞에 나의 아가 있는데 하나님 말고도 나를 더 사랑하는 것을 옆에 두는 것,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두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요, 교회 안에서도 이런 우를 종종 범하게 되어집니다. 심각하게는 중세의 캐톨릭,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조각들을 만들고 여러 가지 종교적 흔적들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좀 가장 캐톨릭에 경계하는 부분이 어떤 상을 만들고 거기에 대해서 깊은 의미를 두는 것. 물론 그 의미와 가치는 충분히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그것이 더 큰, 하나님보다 더 큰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종교적 행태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안타깝게도 개신교가 그것에 반발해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개신교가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교회 안에서도 그런 모습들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뭐 이런 표현을 하면 좀 그렇지만 저 어릴 때는 이런 책이라든지 이런 게 귀할 때 있는데 성경책조차도 되게 의미를 두었어요. 그래서 아마 성경책을 벤다든지 성경책을 함부로 던진다든지 그런 거 절대 못하게 했고, 물론 저희 어머니가 그래, 그러셨고요. 때로는 목사들이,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저로서 물론 존경을 해야 될 분이고 의미 있는 분이라 생각하고 있지만 마치 하나님처럼 대하는 경우들, 교회의 물건들, 우리가 그런 종교적 흔적들을 가지고 큰 의미를 부여하며 하나님처럼 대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었음을 우리는 우리의 역사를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다른 신들이라는 것은 굳이 우상, 고대 신화에 나오는 어떤 숭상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만큼 삶의 우선순위를 주니는 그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경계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거기에는요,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탐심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 십계명을 명령, 첫 번째 명령하시면서 나와 너 사이에 그 무엇도 두지 말라고 명령하시면서 이 말씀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 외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얼굴 앞에 이 하나님의 얼굴 앞에 우리는 많이 쓰는 단어가 라틴어로 코람데오라는 말 쓰고 있잖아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라는 단어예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두지 말라고, 그 무엇도 두지 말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돈, 권력, 명예, 부, 가족, 종교적인 어떤 헌신, 종교적인 어떤 흔적들 모두 두고 오직 하나님만 보기를 이 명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면서 성경에서는 종종 그 둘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신부가 신랑을 바라보는 것. 그 안에 그 무엇도 있어서는 안 돼요. 마치 신랑과 신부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그 관계를 맺어가듯이, 그 신뢰 관계를 유지하듯이 하나님은 오직 이스라엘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명령하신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에서도요, 이 십계명의 일계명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나오는 말씀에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명령으로 하고 있는데, 소요리 문답에서는 조금 더 이 문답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우리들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인정하며 그에 합당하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이 십계명 일계명을 가르치고 있어요. 예수님은요, 이 십계명의 으뜸의 계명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말고 새번역이라는 성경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마음, 내 목숨, 내 뜻. 다른 성경에서는 또다시 힘을 다해라고 하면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 정, 의를 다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에게 이 십계명을 주신 이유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사랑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나와 너 사이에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시는 명령이 바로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랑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사랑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 목숨, 뜻, 힘을 다하여 그를 사랑하면서 그를 예배할 수 있는, 그를 예배하는 우리 바다교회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두길 원하지 않으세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면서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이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별하여 이 시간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을 비롯하여서 소득의 십분의 일로 감사의 제목으로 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린 모든 예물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하나님 앞에 그 무엇도 두지